여기 예쁜 애 하나 발견했어요.
뭐가 예쁜가요?
여기, 예. 요거 뭐예요?
아,
요거 다육인가요?
아니에요. 이거는 저거 제라늄이에요. 제라늄.
아, 너무 예뻐요. 여기가 끄집어서 좀 예쁜 데서 볼게요.
네, 저 옆에 제라늄 키우시는 분이 키워보라면서 준 건데 지금 삽목해 놓은 상태예요. 뿌리가 없는 아이인데 뿌리 내리려고 저면관수해서 담아놨습니다. 꽃도 예쁘지만 이 아이가 이제 굉장히 풍성하게 잎을 만들어가는 그런 제라늄 종류거든요. 그래서 꽃이 없어도 풍성해지면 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꽃이 없으면은 요런 잎사귀들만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잎만으로도 충분히 이 아이가 예뻐서 제가 준다 그러길래 얼른 들고 왔습니다.
이 꽃도 너무 예쁘고 지금 이 분이랑 조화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삽목 중 뿌리 내리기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눈에 딱 띄어가지고 제가 제 눈에 예쁜 애들은 다육이가 아닌 <laughs> 경우들이 많아요. 제가 이렇게 꽃 좋아하는데, 아니 다육이도 꽃이 많이 피잖아요. 근데 저희 다이에 꽃 피우는 아이가 없어요. 다육이 중에. 그쵸?
거의 없고, 지난주에 또 그 꽃피는 아이가 사실 숨어 있었는데, 손님이 왔어요. 우리 캡장 구경하겠다고 놀러 오신 손님한테 그 꽃피는 아이 홀라당 줘버렸습니다.
아, 너무 너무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고로 이제 말씀드리자면 요거 롱분 40,000원짜리 롱분이고요. 12cm, 폭이 12cm, 아니다, 8cm다. 제가 착각했네요. 죄송합니다. 8cm, 높이 12cm. 이거 인기 엄청 많은 한복분이에요, 여러분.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고요. 왜냐면 너무 예쁘니까 이게 <laughs> 추천을 하고 싶네요. 요렇게.
네, 이뻐요. 한복 농분들이, 한복 여인분들이 좀 깔끔하니 저도 마음에 듭니다.
네, 요런 식으로 식재해서 사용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추천을 드리고요. 또 예쁜 게 있으면 제가 또 찾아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